쉬는 시간이 참 짧죠? 예. <laughs> 제가 그 전에는 사무관 승진 행정법을 예전에 강의를 했었어요. 사무관 대상으로 해가지고 사무관 되시려는 분들, 예, 기존 공무원인데 승진 앞두고 계신 분들, 그래가지고 승진 행정법 이제 5급 시험이죠. 5급 시험 강의를 했었고요. 그리고 민법 강의도 했었습니다. <laughs> 민법 수업도 했었는데, 그 변리사 그 민법이 있어요. 그래갖고 변리사 민법 강의를 했었는데, 사실은 만약에 그리고 다른 과목도 좀 강의를 좀 강사로서 좀 창피한 얘기긴 한데 여러 과목 강의를 했는데, 공법이 가장 재미없고 정말 가장 난해해요. 설명하기도 이거 참 뭐하고 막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절차법이라서 그래요. 절차법이라서. 권리 의무를 규율하는 법이면 그건 맥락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민법 같은 경우는 책을 여러 번 보면 씨실하고 날실이 만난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법에 대해서 이렇게 그물을 짜듯이 체계가 형성이 돼요. 이렇게 느껴지실 때가 올 거예요. 합격하실 때 되면 이런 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법에서 우리가 뭐 민총들하고 물권들하고 채권들하고 그다음에 여러분 부동산 민법 같은 경우는 이제 친상법만 이제 배제가 되잖아요. 그리고 뭐 부동산 등기 관련 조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제 민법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씨실하고 날실이 있어가지고 공부를 하고 이 책을 읽어보면은 의미가 이해가 파악이 됩니다. 그러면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공법은 예측이 불가능한 법이에요. 이건 예측 자체가. 그러니까 어떤 걸 외우면 아는 거고 안 외우면 그냥 틀리는 거고 그냥 그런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시험을 위해서는 크게 그렇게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외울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거고요. 6월까지는 그냥 기본서만 그냥 꾸준히 보세요. 기본서만 꾸준히 보시면, 네, 우리가 충분합니다. 그 정도만 보시면 충분하시고요. 자, 우리가 무슨 뭐 여기 이 시험 보는데 무슨 암기왕을 뽑는 것도 아니고, 네, 그래서 자, <clears throat> 이제 볼 거는요. 광역도시계획의 수립 절차를 보겠습니다. 광역도시계획. 광역도시계획이니까 도시 두 개를 묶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간 계획이다. 그리고 특수한 사업 대상 영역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수립 단계, 수립 절차인데요. 자, 보죠. 처음에는 이제 기초조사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거 칸이 적어서 옆에다 쓸게요. 기초조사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공청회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의견 청취가 있고요. 네 번째는 이제 협의가 있습니다. 이제 시행의 단계를 거쳐서 마지막으로 이제 공고 열람이라는 단계를 거쳐요. 기초조사, 공청회, 의견 청취, 협의, 심의, 승인, 그 다음에 공고 열람이라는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여러분 교재에 다 있어요. 안 쓰셔도 돼요. 자, 기초조사라고 하는 거는 뭐냐? 자, 일단 우리 광역도시계획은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군에 이제 걸쳐서 두 개의 지역 간의 이런 땅콩 모양의 이런 계획이었죠. 계획인데 그 지역에 대해서 이런 광역계획을 설정할 때 도로를 놓는다, 뭐 이런 걸 설정을 할 때 미리 하는 조사를 이제 기초조사라고 하죠. 그래서 뭘 조사하는 게 기초조사냐? 자, 인구. 그 다음에 이 지역의 뭐 사회문화 현상, 인구, 그 다음에 지역의 사회문화 현상, 그 다음에 지역의 경제가 어떻게 되느냐, 뭐 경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아주 기초적인 사항들이죠. 그 해당 지역에서만 발생할 수 있는 사항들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하는 게 기초조사입니다. 시험에 안 나와요. 시험에 <laughs> 안 나와요. 쓰지 마세요. 시험에 안 나와요. <laughs> 시험에 안 나와요. 자, 오늘 처음으로 오셨네. <laughs> 자, 안 나옵니다. 네, 안 나와요. 자, 지난 10년 동안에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 자, 기초조사라는 걸 한다는구나. 제가 설명하려니까 책에 있으니까 설명하는 거예요. 네. 자, 두 번째는 이제 공청회예요. 공청회라고 하는 거는 이 지역을 관통해서 이제 도로를 놓는데 아무래도 이 지역에 이 도로, 뭐, 내 땅인데 여기 왜 도로가 나와? 반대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아, 도로 생기면 어떨까요? 아, 정말 좋겠네요. 유동인구가 지금 얼만데 도로가 없어서 불편했는데 두 지역 간에 도로가 생기면 정말 좋겠습니다. 도로는 꼭 놔주세요 라고 해서 뭐 의견들을 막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공청회라고 하는 것은 주민하고요. 그리고 전문가의 의견을 듣는 겁니다. 주민과 전문가의 의견을 듣는 과정을 공청회라 그래요. 그러면 이 공청회는 생략할 수가 있을까요? 생략 안 돼요. 생략하면 난리가 납니다. 이거. 아니, 내 땅에 도로를 놓는다고? 다 의견 들어봐야 되죠. 그래서 지금 주민과 전문가의 의견 듣기가 공청회인데 이 공청회라고 하는 것은 생략이 불가하다. 생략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꼭 있어야 돼요. 주민하고 전문가. 자, 예를 들어서 도로를 여기에 놓을 거냐 아니면 이 위에 놓을 거냐, 이것도 지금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도로의 위치를 어디로 잡을 거냐, 그러니까 전문가의 의견이 필요한 거죠. 주민과 동시에 전문가의 의견 듣는 과정을 공청회라고 하고 생략이 불가하다. 자, 의견 청취는 누구의 의견을 들을까요? 이거는 의회의 의견을 듣는 겁니다. 의회. 뭐 서울시, 서울특별시하고 예를 들어서 경기도라면 서울특별시 의회, 그 다음에 시군이라면 예를 들어서 그 시군의회 각 의회의 의견을 듣는 걸 이제 의견 청취 과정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지금 이제 의회는 이제 의견 청취 과정인데요. 요거를 이제 하기 전에 수리권자를 한번 살펴볼게요. 수리권자. 하기 전에 수리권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수립권자 그 광역도시계획 할 때 했었어요. 수립권자 기억나나요? 누구였죠? 자, 제가 대답하시면 시키지 않을 거예요. <laughs> 자, 아무도 안 시킵니다. 저 혼자 해보겠습니다. 제가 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국장, 시도지사, 시장, 군수. 그쵸? 국장, 시도지사, 시장, 군수였어요. 그래서 수립권자는 누구였냐면 국장, 그리고 시도지사, 그리고 시장, 군수예요. 아, 제가 지금에야 이제 좀 목이 풀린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아무 얘기나 막 하겠습니다. 자, 국장, 시도지사, 시장, 군수예요. 그러면 지금 수립권자가 국장, 시도지사, 시장, 군수인데 기초조사를 할 때 이걸 누가 할 거냐? 국장, 시도지사, 시장, 군수가 한다는 거예요. 아, 얘가 수립권자니까. 얘가 구체적으로 다 알아서 할 거 아니에요. 지금 지정권자가 아니고 수립권자인 거예요. 자, 국장, 시도지사, 시장, 군수가 이걸 한다는 겁니다. 그럼 공청회도 누가 주체가 돼서 할 거냐? 국장, 시도지사, 시장, 군수가 한다는 거예요. 이것도. 그리고 의견 청취를, 의회의 의견을 듣는데 이것도 주체는 누가 할 거냐? 국장, 시도지사, 시장, 군수가 알아서 한다는 거예요. 됐죠? 얘네가 각 의회의 의견을 들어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요. 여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요. 의회 앞쪽을 뭐라고 하느냐? 이걸 수립이라고 해요. 자, 요 앞쪽을 잘라서 요거를 이제 수립이라고 합니다. 그럼 요거 수립 밑에는 자, 협의, 심의, 승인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뭐라고 할까요? 아까 우리 승인이라는 것도 배웠잖아요. 요거를 이제 승인 절차라 그래요. 그러니까 위에는 의견 청취까지를 수립 단계라고 하고요. 의견 청취를 넘어가면서 협의, 심의, 승인 그리고 공고 열람이라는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이때부터는 승인 단계로 간다는 거예요. 이게 승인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렇게 잘랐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승인권자가 나와야 돼요. 여기 협의부터는. 그러면 이 협의는 누가 하느냐? 자, 보세요. 국장이 있고요. 아까 우리 승인권자 누구 배웠어요? 국장하고 도지사. 그렇죠? 그러면 국장하고 뜬금없이 도지사가 여기 딱 등장한다는 거예요. 그럼 잘 보세요. 수립권자 여기에는 시도지사가 분명히 있었죠. 근데 승인 단계로 오면 시가 빠지는 거예요. 도지사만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끝에 보면 분명히 여기 시장 군수가 이렇게 있잖아요. 시장 군수가 한 행위에 대해서는 도지사의 뭘 받는다는 거예요? 승인을 받으라는 거예요. 도지사의 승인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게 아까 우리가 배운 거예요. 괜히 이렇게 써놓으니까 이것도 뭐냐 막 이러는데 아까 배운 거예요, 이거. 자, 그래서 승인 단계는 국장하고 도지사가 승인을 하게 되는데 시장 군수가 수립한 경우에는 도지사가 승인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도지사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얘가 어떤 광역도시 계획에 대해서 수립하게 되면, 시장 군수가 수립하게 되면 도지사의 승인을 요건으로 한다. 승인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제 협의 단계에 가죠. 협의. 그러면 보세요. 협의를 받는 애가 누구라고요? 협의를 받는 애가 협의의 주체가 국장하고 도지사고요. 심의의 단계도 또 누구냐? 여기도 마찬가지로 국장하고 도지사예요. 그리고 승인의 단계도 또 누가 해주냐? 아, 얘도 국장하고 도지사예요.
됐죠? 그럼 여기까지만 외우시면 돼요. 그럼 위에는 국장, 시도지사, 시장, 군수고요. 밑에 승인은 국장, 도지사, 국장, 도지사, 국장, 도지사가 알아서 한다는 거예요. 됐습니다. 그러면 자 볼게요. 협의다. 협의라고 하는 거는 일단 요거 두 가지로 보셔야 돼요. 일단 여기 주체가 국장하고 도지사죠. 그러면 국장이 등장을 하고요. 도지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국장이 도지사 누구랑 협의한다는 거냐? 라고 했을 때 국장은요, 중앙관계행정기관의 장하고 협의를 해요. 국장은 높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부서의 장관들 나와봐 라고 해서 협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앙